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적 성장을 위한 또 다른 중요한 초석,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정말 살벌한 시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코로나 이 시대를 우리가 지나면서 우리 주변에서 안 좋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을 주먹으로 갑자기 쳐서 쓰러뜨리질 않나, 기차를 기다리려고 플랫폼에 서 있는 사람을 그냥 밀어가지고 기차에 쳐 죽게 하는 일이 없나, 어디서 어떻게 뭐가 날아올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긴장된 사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용서라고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특별히 용서라고 하는 이 단어는 바보나 힘이 없는 그런 멍충이들이 쓰는 단어지 어, 이게 우리의 단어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강한 사람으로, 그리고 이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살아남으려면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짓누르고 죽여야 내가 살 수 있지, 그 사람을 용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영화를 봐도요, 용서하고 사랑하고 서로를 품어주는 그런 영화보다는 조금의 양보도 없고 자비도 없고 그냥 복수에 불타서 모두 죽여버리고 박살내는 그런 영화만 나올 뿐입니다. 이런 시대를 바라보면서 용서라고 하는 이 주제의 설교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그런 설교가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용서라고 하는 이 주제의 설교는 지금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별로 먹히지 않는 그런 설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음의 복수의 한을 품고 사는 사람은 절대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절대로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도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용서하면서 사는 사람은 우리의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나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긍정적이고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영적 성장에 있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복수의 한을 가슴에 품고 있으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아름다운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정상적인 신앙생활, 여기에 한을 품고 있는데, 복수의 칼을 갈고 있는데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이 가능할 수 있을까? 가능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오늘 읽어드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면 됩니까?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베드로가 이런 말씀을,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십일 절 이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죄를 범한, 죄를 범한 형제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죄를 범한 형제, 주님의 가르침은 뭡니까? 첫 번째, 일 대일로 만나라는 겁니다. 일 대일로 만나서 그의 죄를 찝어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의 말을 들으면, 그리고 그리스도 앞으로 다시 돌아오면 너가 너의 형제를 구한 것이니라. 첫 번째입니다. 그게. 두 번째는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일 대일로 만나서 어, 그의 죄를 지적했을 때 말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의 증인을 데리고 가서 증참케 하라. 그의 죄를 깨닫게 하라. 그것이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니까 볼까요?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세 사람을 같이 데리고 갔는데도 말을 안 듣는다? 그럴 땐 교회에 광고를 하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볼까요? 십칠 절 말씀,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이십일 절 말씀에 몇 번이나 그럼 용서를 하면 됩니까? 용서를 하는 그 형제를 향하여서. 지금 이 말씀은 죄를 지은 형제가 용서를 구할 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그럼 몇 번이나 용서를 하면 되겠습니까? 자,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로 사 절까지 말씀 보니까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회개하거든 어떻게 해요? 용서하라는 겁니다. 만일 하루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얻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는 용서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베드로의 질문에 그래 일곱 번까지만 하면 될 것 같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일곱 번도요, 이게 절대로 쉽지 않은, 어, 숫자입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내게 죄를 범했습니다. 근데 내게 와서 아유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 돌아보니 이건 제가 당신에게 죄를 범한 거네요. 잘못한 거네요. 용서해 주세요. 예, 제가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또 와서 또 같은 죄를 해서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제가 또 죄를 범했네요. 용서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그 다음날 또 찾아왔네. 어, 죄송합니다. 또 죄를 범했네요. 이 사람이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무슨 뭐 내가 장기에 쫄이냐? 장기팔에 쫄이야? 무슨 뭐 나를 뭘로 보고 와서 지금 자꾸 당신 지금 장난치냐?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일곱 번이라고 하는 숫자도요, 절대로 작은 숫자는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한 번도 용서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죄를 범했으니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사실 한 번, 두 번도 힘든데 일곱 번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요, 굉장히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십이 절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할지니라. 그럼 몇 번이에요? 칠칠이 사십구, 사백구십 번이에요. 사백구십 번이라는 이 숫자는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일곱 번도 힘든데, 아니 한 번도 힘든데 일곱 번을 용서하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일흔 번에 일곱 번씩이니 사백구십 번.
이건 절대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용서를 해야 합니까? 거기에 대한 이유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사 절에 이르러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사백구십 번까지 정말 무한대 숫자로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되느냐? 왜 우리는 그 사람을 그렇게 용서를 해야만 하는 겁니까? 라고 하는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 임금이 하루는 종들과 꾸어준 돈에 대해서 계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이 있는데 그 종이 왕에게 얼마치의 빚을 졌는가 하니까 말씀해 보니까 일만 달란트의 빚을 왕에게 졌습니다. 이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돈이 얼마만큼의 되는 돈이냐? 그냥 일만 달란트니까 일만, 일만 달란트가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돈의 액수가 어떤 액수냐? 로마가 유대 나라를 통해서 유대 나라로부터 일 년간 걷는 세금이 팔백 달란트예요. 어, 안 놀라시죠, 절대로? 예, 뭔 말인지 몰라서 그런 거예요, 지금요. 일 년간 유대 나라로부터 얻는 그 세금이 팔백 달란트인데 지금 어떤 종이 어떤 임금에게 빚을 진 것이 몇, 어, 얼마큼이에요? 일만 달란트예요. 일만 달란트. 조금 감이 오세요? 자, 이 돈은 어떤 돈이냐면 한 사람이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이백오십 년을 모아야 모을 수 있는 돈이 일만 달란트예요. 그래도 안 놀라세요? 어떤 분은 이 돈을 일만 달란트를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니까 삼조 원이 나오더라고요. 삼조 원이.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돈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죠. 삼조 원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쓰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이백오십 년을 모아야 모을 수 있는 돈. 어마어마한 돈을 왕으로부터 빚을 진 겁니다. 그래서 이 왕은요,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저 종과 저 종의 아내와 자식들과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통해서 나의 빚을 갚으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종이요, 싹싹 빌면서 막 제발 나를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 내가 이 빚을 갚을 테니까 조금 나를 참아달라고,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사실 그 삼조 원을 어떻게 갚겠어요? 그러나 그 종이 왕에게 막 간곡히 애원을 합니다. 왕이 또 그 모습을 보니까요, 또 불쌍한 거예요, 또 이게.
이 돈을 네가 어떻게 갚겠냐 사실. 그래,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불쌍하니까 내가 일만 달란트의 돈을 내가 탕감해 주노라. 이야, 얼마나 기쁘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펄펄 뛰는 거죠. 그냥 너무너무 기뻐하고서 왕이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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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문 밖을 나섰습니다. 문 밖을 나섰는데 마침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한 사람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은 그 종에게 얼마만큼의 빚을 졌느냐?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이었습니다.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이 밖에 나가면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서 노발대발하면서 왜 너 내 빚을 안 갚냐? 이 나쁜 놈아, 이 죽일 놈아 하면서 그 사람을 옥에다 가두게 됩니다. 백 데나리온의 돈이 얼마큼 된 돈이냐? 오늘날로 계산해 보면 어떤 분은 오백만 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분은 천만 원 정도. 그래서 오백만 원과 천만 원 그 사이의 돈이 됩니다. 그러면 삼조 원과 오백만 원 그 돈의 액수를 이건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돈입니다. 어떻게 삼조 원과 오백만 원의 그 돈을 비교할 수 있겠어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돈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삼조 원의 돈을 탕감을 받았는데 밖에 나가면서 자기에게 오백만 원을 빚진 사람을 붙잡고 이 노발대발해서 이 나쁜 놈, 이 빚을 다 갚기 전에는 너는 못 나간다. 옥에다 가다 놓습니다. 이 소식을 왕이 듣고요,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야, 그놈 다시 불러내. 다시 불러갖고 와, 그놈. 그놈을 다시 불러오고 난 다음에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보십시다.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에 주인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자, 다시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왜 용서를 해야 합니까? 일곱 번도 모자 부족해서 어떻게 일흔 번에 일곱 번을 내가 왜 그렇게 꼭 용서를 해야만 하는 겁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이 오늘 비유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
왜 우리가 그렇게 꼭 용서를 해야 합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자신도 그 어마어마한 빚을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탕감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는 일만 달란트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어쩌면 나는 하나님 앞에 일만 달란트가 아니라 일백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죽을 죄인이었습니다. 늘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죄 가운데 잉태되어 죄 가운데 태어나 죄 가운데 살다가 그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 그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죽일 놈이었, 죽일, 죽일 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 탕감해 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빚이라고 하는 단어는 죄라고 하는 단어와 그 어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어요? 눈만 뜨면 우리는 죄를 짓잖아요. 어제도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어요? 오늘도 굉장히 많은 죄를 짓고 있잖아요. 지금도 죄를 짓고 있잖아요. 내일도 죄를 지을 거고요. 그 다음날도 죄를 지을 거고요. 우리는 정말 죄 가운데 뒹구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설 수 있느냐? 나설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내 속을 까발리면요, 나는 지금요 죽음옥 속으로도 들어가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가 지금 밝혀지질 않아서 그렇지, 예쁜 옷 입고 화장하고 이렇게 단정해서 그렇지, 정말 이 속을 까발리며 다 우리는 죽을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벼락을 맞아 지금 다 죽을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탕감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성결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 사람 발, 뭐 발목이라 따라갈 수 있겠어요? 못 따라가요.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 그런 사람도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는 줄 아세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야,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볼 때는 정말 성결한 사람이고 정말 위대한 사람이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런 사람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뭐예요? 아마 우리는 괴물 그 자체일 거예요. 아마 하나님 앞에 머리도 못 드는 정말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 어마어마한 무지무지한 일만 달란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던 저주받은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요, 우리 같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이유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줘야 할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일만 달란트가 아니라요, 그거보다 더한 어마어마한 돈을 하나님 앞에 탕감을 받은 사람입니다. 생각해보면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요. 말씀드리잖아요. 이 세상 살면서 제일 잘한 일이 뭐냐? 예수 믿은 거라고요. 예수 믿은 것이 제일 잘한 일이에요. 무엇보다도 잘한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 엄청난 죄를 다 탕감을 받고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받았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이런 엄청난 죄를 다 탕감을 받았는데 삼조 원과 오백만 원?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용서할 만하잖아요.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 번에 일곱 번씩이라도 우리가 용서할 수 있잖아요. 짧은 세상을 지나면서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내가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뭐가 그렇게 죄를 많이 졌다고, 뭘 용서를 못하겠어요? 뭘 품지 못하겠어요, 우리가. 가끔 간증을 드리는 겁니다만, 우리 집사람 외삼촌 미국에 일찍 오셔가지고 성공하신 분입니다. 성공하신 그 이유 때문에 좀 교만해서 교회 생활하면서요, 교회를 좌지우지했어요. 목사님도 마음대로 갈아치우고요. 모든 결정은 자기, 자기가 갖고 있고요. 그렇게 막 사시다가 어떻게 암이 걸리셔갖고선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장인 장모님께서 그러니까 막 죽음이 가까우니까 너무너무 무서워서 밤에 잠을 못 주무세요. 장인 장모님께서 일 끝나면 그 집으로 가셔서 예배드리고 거기서 가, 같이 자고 그 다음에 아침에 직장 나가시고 그렇게 계속 하셨어요. 왜? 무서워서 잠을 못 주무시니까. 저녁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회개가 터졌어요. 그동안 하나님의 교회에 그렇게 못되게 굴던, 목사님에게 그렇게 못되게 굴던 그 일들이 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싶다고 옆에 오줌통을 손을 갖고 다니면서요, 목사님들마다 찾아다니면서 무릎 꿇고 회개했습니다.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목사님 용서해 주세요. 그때 제가 그렇게 했던 것 용서해 주세요. 목사님들이 용서하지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끝까지 용서를 안 하더라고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얼마나 못되게 굴었으면, 얼마나 교회에서 그렇게 그냥 목사님을 들들 볶았으면 이 목사님이요, 뒤로 돌아서시더래요. 이렇게.
그 말을 들으면서 아유, 그래도 목사님이 좀 용서를 해주셨으면 너무 좋았을 걸. 내가 하나님 앞에 삼조 원을 탕감받은 사람인데 뭔들 용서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와서 무릎까지 꿇으면서 옆에 오줌통까지 손에 쥐고 무릎 꿇어 그 용서해달라 그러는데 뭘 용서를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용서해야 할 그 이유가 여기, 여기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남을 용서하는 것은 그 사람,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 이전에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겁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겁니다. 이것은 나의 신앙생활을 위한 것이고요. 이것은 나의 영적 성장을 위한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이것은요, 우리의 건강을 위한 겁니다. 내 안에 한을 품고 있으면요, 복수의 한을 품고 있으면 첫 번째, 영적 생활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절대로 좋을 리가 없습니다. 가족과의 관계, 친척들과의 관계, 직장에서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절대로 관계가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이 안에 한을 품고 있는데, 불을 품고 있는데 어떻게 관계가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엔 병에 걸립니다. 화병은 약도 없다 그러잖아요. 이 안에 불을 품고 있는데 그 몸이 온전하겠어요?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이 쓴뿌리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상처입니다. 이 쓴뿌리, 마음의 상처는요, 자라납니다. 이 쓴뿌리는요, 사방으로 뻗어나갑니다. 이 쓴뿌리는요, 서로 얽히고 설킵니다. 그래서 이 쓴뿌리로 말미암아 원망, 불평, 증오, 시기, 나중에는 살인까지도 열매를 맺게 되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 쓴뿌리를 뽑아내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 이 쓴뿌리를 내 마음에서 뽑아내리고 성령의 은혜의 뿌리를 내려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결론의 말씀이 뭡니까? 오늘 읽어드린 마태복음 십팔 장 마지막 절 삼십오 절, 주님의 마지막 결론의 말씀이 이겁니다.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예수님의 결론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씀 아니겠어요? 내가 내게 지은 형제를 향하여 내가 중심으로 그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이천육 년 시월 이일 펜실바니아 주에 있는 아미시 타운이 있습니다. 그 아미시 타운에 찰스 칼 로버츠라고 하는 사람이 권총을 들고 들어가서 한 학교에 들어가서 쏘면서 그 총을 쏴서 다섯 명의 어린 학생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자살로 자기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미시 타운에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자녀들을 죽인 이 로버츠를 용서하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장례식까지도 치루어주게 됩니다. 이 놀라운 광경이 벌어지면서 각 방송에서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씨엔엔 방송이 한 사람을 붙잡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당신의 자녀들을 죽인 이 원수를 어떻게 이렇게 용서할 수 있고 그의 장례식까지 치러주고 그 딸 장례식 할 때는 그 살인자의 부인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위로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는 용서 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얘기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할 수 있도록 우리도 그 사람을 용서하자. 그랬다는 겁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의 말씀에 그 용서라는 단어를 알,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 사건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짐승 같은 사람은요, 은혜를 원수로 갚습니다. 보통 사람은요, 다 give and take입니다. 받는 대로 갚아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악을 선으로 갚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용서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인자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서로 인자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결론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왜 용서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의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용서하면서 사-, 살아야 합니까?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는 이 말씀의 결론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탕감, 어마어마한 것을 탕감받았습니다. 정말 죽을 사람이 살아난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이것, 이 이유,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왜 우리가 일곱 번 용서해야 합니까? 더 나아가서 일흔 번에 일곱 번씩 왜 용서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그렇게 하라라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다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평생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삼조 원의 돈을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오백만 원 어, 나에게 빚진 사람을 보면서 우리 용서하십시다. 정말 일곱 번, 사백구십 번, 이건 말도 안 되는 숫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품고 평생 살면서 용서하며 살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 받은 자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드릴 수 있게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